제 발전을 위해서 이제 이걸 뚫었다.
母なる湖、琵琶湖と千年の都京都をつなぐ先人たちの夢の水路。大津市三保ヶ崎の取水口から長良山をトンネルで抜け、山科北部の山麓を巡り、蹴上を経て鴨川、 そして伏 見まで。
저렇게 두 개를 뚫어서 게이게에서 나누어서 가모가와로 가기도 하고 지금 저 수로각 쪽으로 위로 가기도 했다.
完成当初、その行 程はおよそさんじゅうごキロ。明治の時代、東京へと首都が移り、急速に衰退していった京都をもう一度復興させたい。壮大な疎水事業は、そんな人々の熱い思いによって計画されました。時は明治じゅうよねん。疎水計画の始まりは、大きな困難や障害との戦いの始まりでもありました。計画の主唱者であった時の流れとともに、人々の憩いの場としての役割を担うようになってきました。
이러이러한 우리가 그때 어제 그저께 본
今では復活した舟運、琵琶湖疎水船が多くの人々を魅了。
야마시나 <laughs> 야마시나 거기도 이런 일정이었죠.
京都と大阪をつなぐ希 望の水路として日本遺産にも認定されてい ます。
그다음에 이거는 수로각이잖아. 조금 이따 보러 갈.
京都の歴史的な風景に溶け込み、四季折々に見せる疎水の美しい表情。
지금도 어, 교토에서부터 비와호까지 저렇게 유람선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そこにはこれからもずっと京都の街の発展を願う人々。
나름 좋은 데를 찍어놨다고 지금 작품이랍시고 이렇게 뭐 그렇습니다. 좁게 와서 넓어진 거지.
아니, 이거 딱 좁아지다, 그러면.
음, 음. 옛날에 수도시설. 음. 마침 그 배 타라고 선전으로 나왔네. 아까 비디오로도 봤지만 자, 이렇게 노선 유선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뭐 여기 전망대도 아닌데 전망을 하래. 아, 여기 그것도 있다. 이, 여 밑에 그 옛, 그, 그, 저, 저, 인클라인 돌렸던 동력 그, 음. 이렇게 저렇게 양방향으로 단차가 나는 그 수로에서 물자를 실어 날랐답니다. 이거를 또 이렇게 작게 모형을 만들었어요. 인클라인이 근데 이게 다 지금 살아있는지 모르겠는데 길기도 길다. 저기까지 엄청 긴데?
참. 그리고 수로는 옆으로, 이거 여기는 크게 됐는데 수로는 조금 얄팍해요. 예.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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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그다음에 설명을 듣고 싶으면 이렇게 이 계야계라는 데가 이제 거기 모이는 데야. 두 소수가 모이는 데인데 거기서 발전소를 했다는 거지. 음. 이런 게 표시, 아, 스마트폰으로, 이건 스마트폰으로 하는 건가 봐. 그러니까 저번에 이렇게 우리가 뭐 하면은 설명 착 나왔듯이 이제는 뭐 종이 설명서가 필요 없이 각각 알아서 자기네 나라 말로 설명을 다 들을 수 있게 보통 안내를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정식 알았다. Free audio guidance. 해서 큐알을 찍어서 자, 본인 나라 말로 설명을 번호 순대로 들을 수 있습니다. 발전기. 뭐 문과 쪽이라 이과 쪽은 문외한입니다. 이것은 어, 펠톤 모터 휠 수차. 수차. 가마우지? <laughs> 몰라. <laughs> 여기 뭐 새들은 좋겠네. 어, 아까 사람들이 이제 여기서 내려온 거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건너갈 수 있게 만들어 놨네, 철길을.